퐁퐁 뚫린 팝이 시차.
너 눈 또 뭐야?
진짜로 생생한. 아니 진짜. 아니 저 편집할 줄 몰라서 편집 편집 안 했어요. 저 진짜로 편집 안 했는데 이거 무엇이요? 아우. 생생하게 들려 있으면 아웃
영상 찍어?
어, 뽕뽕.
오빠, 나 소리. 불쭉. 오빠가 치트로 여기 팝이 돼 그만 났다고 했어요.
실수 아니거든?
모르고 이거 했어요. 어떡, 오빠 그래서 오빠 학교 간, 오빠, 오빠가 어, 학교 가는 척을 해야지.
응. 응. 야, 뻥은, 야, 뻥은, 야, 뻥은 좋은 게 아니야, 민서야.
그, 어,
코카인, 코코카인, 코카인, 코코카인,
어디가 니나? 어디가 니나?
코카인,
학교가 빨리 간다고 해요.
코코카인, 코카인,
아니, 아, 아! 엄마, 오면 다 말해.
코코카인, 코카인, 코코카인.
엄마, 오빠 엄마한테 다 말한다. 돼지 엄마한테 다 말한다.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살려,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왜 그래? 왜?
오빠 때문에 여기 또 긁혔잖아.
미안해.
오빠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나.
미안해. 야, 근데 이거 진짜로 생
여기 내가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요.
똑 들어갔습니다. 이야.
그래서 이렇게 오빠 때문에 끄적거리고.
이야. 오, 너무 좋.
어,
이건 진짜로 편집했는데 아니, 장난 아니에요.
장난치지 마.
오빠, 오빠 그래서 내가 학교 간.
아니야!
엄마, 엄마 잡아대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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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시다.
그래서 한번 더 한번 해볼까요? 해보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하나 더 뚫렸습니다. 오. 하나 더 할까? 다른 방법. 일단 이거를 좀 하고.
예.
오, 이렇게 하면 쉽게 떼집니다. 진짜로 쉽게 떼졌어요. 오, 세 개, 세 개. 어? 어? 문어 장난감을 만들었습니다. 갑자기. 일단 다른 색의 퍼블을 두 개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 테이프로 붙여주세요. 그 다음 표정을 그려주세요. 그럼 끝이 됩니다. 로기할래면서 다른 색 나죠. 신기하죠? 어, 다른 것도 뚫려보게, 아, 해볼까? 어, 쉽게 쉽게 잘 뚫린다. 와이야, 와이야. 이렇게 하면 쏙, 어허, 놀리고 쏙, 놀리고 쏙, 놀리고. 아, 쉽네. 아, 근데 좀 튀어나오게 된 건 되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무슨 색인지 다 알기 때문에. 근데 여기를 보면 여기 그래서 다른 색깔들 나오는 겁니다. 어.
한 개를 더 뚫어볼까? 어, 한 개 더 뚫자.